안녕하세요. 저 안녕하세요. 세나입니다. 저 유튜브 접을 수도 있어요. 접어야 할 수도 있는 겁니다. 안 접을 수도 있어요. 제가 지금 많이 아프거든요. 아마도 활동을 아예 못하는 걸 수도 있어요. 음, 제가 많이 다쳐서 음, 한동안은 활동을 못할 거고 계속 안 하게 된다면 유튜브를 접을 겁니다. 근데 실시간이나 실시간이나 저의 밤모자들 영상에는 꼭꼭 들어가, 들어갈 거예요. 제가 아픈 모습, 아픈 일에 제가 어디 어디 아픈지 알려드릴게요. 지금 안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잠시만요. 제가 여기 코랑 여기랑 여기 다쳤잖아요. 그리고 못생긴데 얼굴. 여기랑 여기 이렇게 다쳤어요. 그래서 제가 한동안은 유튜브 생활 못합니다. 아마도 한 사 일? 아니지. 한 달? 몰라요. 일단 제가 아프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그래서 저 한동안은 못 봐요. 그럼 빠빠이 안녕. 아, 맞아. 제가 만든 영상들은 다 올리고 갈게요.